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신작 문명이 출간되었어요. 열린책들 출판사에서 출판된 문명은 베르베르의 전작 고양이에서의 주인공 바스테트가 모험을 펼치는 이야기예요. 책의 구성은 그다지 복잡하지도 어렵지도 않게 되어 있어요. 책 내부의 디자인도 조잡스럽지 않고 깔끔한 느낌이에요. 저 또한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베르베르의 감사 인사가 어떤 의미인지 더 전해져서 재미있었어요. 고양이 피타고라스는 인간을 학문을 가린 존재라고 표현하는군요. 어린 시절부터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책을 즐겨 읽었던 저로서는 이번 신작에 또 얼만큼 상상을 뛰어넘는 이야기가 있을까 기대되었어요. 고양이가 주인공이다 보니 우화 같기도 하고 정말 프랑스에 이런 고양이들이 살고 있을 것 같은 생동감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팬데믹에 살고 있다 보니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지를 느끼면서 살고 있어요. 너무 힘이 들다 보니 때로는 서로를 비난하기에 바쁘고 편가르기 하며 점점 증오가 많아지는 세상이 되는 것 같아요. 소설 속에서도 인간이 인간을 증오하고 그러다 인간의 문명이 끝나게 되어 새로운 고양이들의 문명이 시작되지요. 지금 우리의 시점에서 증오보다는 연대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소설이에요. 모두 힘들고 모두 아프고 괴로운 이 시기가 얼른 끝이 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조금 더 서로를 존중해주고 이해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러다간 베르베르의 소설처럼 문명을 주도하는 주체가 어느새 바뀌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출판사 열린 책들에서 인스타그램 팔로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인스타그램에서 열린 책들 오픈북스 21을 팔로우하고 팔로우한 화면을 캡처해서 열린 책들 계정에 DM으로 보내면 100명을 추첨해서 베르나르 베르베르 USB 혹은 마스킹 테이프를 랜덤으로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해요. 이 영상을 보시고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네요.